참 예수님. 예. 지난번에 제가 모텔에서 어느 냉담자 한 분을 만났어요. 둘이서 잠시 나눈 얘기는 이렇습니다. 성당에 나오는 사람도 남을 등쳐먹고 못 살게 구느냐. 또 하나는 신자들끼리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헐뜯을 수 있느냐. 또 하나는 사회에 지탄받는 사람도 성당에서 고개 들고 큰소리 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내 가슴 뜨끔한 게 신부님도 거짓말하고 잘 나가는 신자들하고 한패냐. 그래서 자기는 도대체 성당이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생각하고 해온 그런 성당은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안 온다. 그 냉담자가 생각하고 있는 성당은 모두 성인 성녀들만 모인 곳이고 한 치의 잘못됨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완벽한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여기 계시는 여러분 모두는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는 완전한 사람들이고 죄지은 여인에게 서슴없이 돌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까? 만약에 이 자리에서 그런 분이 있다면은 그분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누구나 죽어서 하나님께 가기 전까지는 완전한 사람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냉담자분한테 지상교회의 양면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교회는 지상교회와 영업교회와 천상교회 다 있다. 근데 지상에 있는 교회는 하느님이 세우신 하느님이신 예수님이 직접 세우신 거룩하고 완전한 교회로서 천상적인 면을 갖추고 있지만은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구성원은 결핍된 존재인 인간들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완성되지 못한 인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지상적인 면을 갖고 있을 뿐이다. 따라서 이 지상적인 면을 갖춘 교회는 죄인들을 위한 교회다. 그 한 예로서 병원은 병을 퇴치하기 위해서 있지만은 그 병원에는 험한 병원, 좋은 병원일수록 더 험한 병자들이 모여드는 법이다. 병원에 가면 병자들 뿐이니까 나는 병원에 아파도 병원에 안 가겠다고 이야기하고 똑같지 않느냐. 이와 같이 우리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들어서 죄를 용서받고 새 사람이 되어서 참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고, 죄를 지으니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오는 교회입니다. 또 죄를 짓지 않았으나 죄를 앞으로 짓지 않기 위해서 내가 완전한 사람이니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는 것이지 완전한 사람이니까 오는 교회는 아닌 것입니다. 사실 우리 성당에는 잘못한 사람들 참 많습니다. 말썽꾸러기도 많습니다. 참 주는 것 없이 미운 사람도 있어요. 우리 안에 분열을 일으키고 사회적으로 질타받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긴 우리 모두 역시 크고 작은 일들에 있어서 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인간적인 조건을 갖춘 존재들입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잘못하고 실수하고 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적인 존재를 갖춘 사람들 뿐입니다. 그리고 죄 한번 지었다고 해서 다시 무슨 일회용 인간도 아니고 우리가 지은 죄를 죽을 때까지 짊어지고 갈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사함을 믿는 교회가 필요한 것이고 그 교회 안에는 일곱 가지 성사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가 잘못할 수밖에 없다면 결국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할 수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기도에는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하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는 바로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순진무구한 자들이나 성인들만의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또 신앙으로만 뭉쳐진 원숙한 신앙인들만 모인 단체도 아니었습니다. 개중에는 출세주의와 경쟁심 또는 우월감을 도사린 야심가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회 공동체를 이용해서 다른 야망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보잘것없고 신앙이 아직 여무기도 전에 시련과 위기를 당하고 또 소외당하고 천대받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이러한 상황을 악용해서 지도자나 공동체 전체에게 고의적인 대립과 분열을 조장하는 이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가는 바로 이러한 상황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복음 전후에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고, 그 말씀은 이 지상의 교회가 존재하는 한 언제 어디 가도 똑같은 형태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결국 마태복음 사가는 그들에 대한 징계 방법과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보면은 세 가지 방법과 원칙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첫째로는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단둘이 만나서 조용히 타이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대의 잘못을 들추어내서 자존심을 상하거나 수치감을 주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잘못한 상대를 바르게 하려는데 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객관적인 증거를 갖다 대서 나 혼자의 편견이나 독단적인 판단이 아님을 설득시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게 해도 고집을 부릴 때에는 그것을 공개하고 그 잘못을 고칠 수 있도록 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17절에 보면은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민족, 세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완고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이방인이나 돈에만 몰두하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끝내 외면하는 세리들의 그 모습이지 어떤 민족이나 직업에 따르는 구분에 의한 이방인 세리를 가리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따라서 그들과 사랑의 공감대를 찾아서 길 잃은 어린 양처럼 형제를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뜻인 것입니다. 비록 신앙 공동체의 분열을 획책하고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라고 해서 할지라도 그것을 단죄해서 쫓아내버리는 것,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사랑과 믿음의 공동체에 이탈되어 있다는 것을 본인한테 깨닫게 해서 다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것, 이것이 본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아무리 잘한다고 잘하지만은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인간의 뜻대로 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정말 우리가 잘못할 수 있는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인정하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의 그 자비를 청할 줄 알고, 그래서 주님의 기도에서처럼 다른 공동체의 사람, 공동체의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나쁜 인상을 주고 괴롭혔지만 그것을 내 자신이 받아들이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듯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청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